반갑습니다. 지정대신당 지수아입니다. 오늘은 귀엽게
네, 선생님. 선생님 전환에 오시는 분들 중에 연애의 고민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더러 있죠?
더러.
저는 이 사람이 너무 좋은데 이 사람이 내 마음을 몰라요 라면서 눈물 콧물 마음 아프지.
오늘의 주제는 사랑입니다.
아우, 사랑 아트. 우리 남편같이 사랑해주면 참 좋을 텐데. 그게 이제 이 사랑이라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짝사랑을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해요.
완벽하잖아요. <laughs> 뭔지 알아요.
완벽하잖아. 단점이 보이기를 해. 무슨 싸울 수가 있기를 해.
맞아요.
그냥 바라만 보면 돼.
네. 가질 수 없어서 문제지.
두 번째는 사랑. 남녀가 만나서 서로가 좋고 사랑해서 만났어. 이 사랑이 크고 작고 굵음과 짧음의 이 상태는 누가 만들어? 두 사람이 만들어가는 거야, 사랑 자체를.
음, 음.
그랬을 땐 똑같은 동갑내기끼리 만났을 땐 서로가 서로를 양보할 줄 알고 배려를 할 줄 알아야 되고, 이건 기본적인 상식인데 내가 얘기해 줘야 되나?
아니요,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예를 들어서 여자가 성질이 더러워.
네.
그럼 남자가 어떻게 해? 따닥따닥 따닥 따닥. 여자가 성질이 더러웠다가 다독해서 이렇게 이제 딱 굽혔어.
네.
그때는 남자가 이게 이래 이래서 이것 때문에 난 너 때문에 속상했어 라고 하면 여자들도 생각할 줄 안단 말이야. 근데 지금 같은 젊은 여성들 어때? 다 욱 하는 성질도 다 있어.
네, 맞아요.
그러면 만나는 순간에 야 됐어 어쩌고 저쩌고 욱 욱 해버린단 말이야. 야 됐어 헤어져 끝나.
맞아요.
그럼 찾아와 울어. 그럼 내가 볼 땐 어때? 아직 안 끝났는데? 너 왜 이렇게 승질이 지랄이야? 기다려봐. 며칠 있다 울 거야. 와.
음,
그럼 또 만나. 그럼 싸우고 또 쫓아와. 또 울어.
네. 네.
그거는 이제 왜 그러냐면 극과 극끼리 만나거나 아니면 성격 자체가 둘이 너무 똑같은 사람끼리 만나는 거지.
네. 네.
이럴 땐 내가 그 여성 보고 혼내.
음, 음,
네가 참아. 얼마큼 사랑해. 지금 울지? 울어요. 죽고 싶어요. 죽고 싶어? 죽을 수 있어? 아니 자살까지는 아직. 얼마큼 사랑해? 없으면 죽을 것 같아? 옆에 놓고 자야 될 것 같지? 네. 불안하지? 너 딴 여자 만나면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요, 선생님. 방법 하나. 그냥 맞춰줘.
음,
자기만의 아직 고집이 세면은 남녀 간의 트러블밖에 안 나. 정말 사랑한다면 져주는 거야. 그게 최고의 아름다운 사랑이야. 계속 싸우다가 안 돼.
네.
헤어져. 내가 헤어지라 그랬지. 헤어졌어. 어떻게 될 것 같아? 둘 중에 하나가 더 사랑이 큰 사람이 먼저 찾아와.
음,
거기가 포인트야, 그게.
음,
찾아오게끔 만들어, 헤어지고 일단. 그럼 어떻게 돼? 얘가 우승하는 거야.
음,
나 이겼어. 그럼 어떻게 돼? 찾아온 애는 평생 굽혀 살아야지.
음,
<laughs> 또 다시 웃어가면서 또 이제 화합이 되는 거야. 사랑이라는 거는 자, 사랑 공식이라고 있어요. 자존심 버리고 이기려고 하지 말고 무조건적인 사랑이 해야 돼.
음.
나는 그렇게 사랑했어, 내 남편을.
그러다 보니 지금 우리 신랑이 나밖에 몰라.
자,
저처럼 사세요.
사랑 때문에 마음 아프시고 고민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짝사랑 때문에 또 바라만 보고 계신 분들도 있겠고,
좀 짝사랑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말 해주고 싶어. 그냥 바라보지 마 이젠. 잡아. 내 거야. 그만큼 사랑했으면 됐지 뭐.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어떻게 좀 잡아야 될까 하시는 분들은 여기 지정대신당 선생님께 전화 주세요.
응.
네, 전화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겁니다. 그죠, 선생님?
그러세요. 맞아요.
네.
울지 마세요.
지정대신당 선생님이 바쁘시면 저한테 오세요. <laughs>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